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9번 협업툴 팀입니다. 저는 에반이고
저는 문유미입니다.
그리고 우리 멘토님 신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우리 멘토님하고 인터뷰 같이 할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질문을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좀 간단한 자기소개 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협업툴 이미지블의 신현우입니다. 먼저 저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미지블은 영상 그리고 이미지와 같은 비주얼 콘텐츠를 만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협업 툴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이미지블에서 운영과 그리고 영업 쪽을 담당하고 있고요. 현재 이 웅토링 스쿨을 통해서 5명의 저희 멘티들과 함께 지금 좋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멘토님, 혹시 프로젝트 내용이 무엇인지 조금 소개하시겠어요?
네. 아, 네. 유미님도 잘 알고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저희 프로젝트는 협업툴 이미지블은 웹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유저들이 쓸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글로벌에 있는 유저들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만 부족한 곳이 있다면 각자 나라에 맞는 언어 지원이 아직 좀 부족한 상황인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선 멘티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요. 최근에는 저희 서비스를 시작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튜토리얼 영상을 여기 있는 에반, 유미님과 그리고 다른 멘티 분들과 함께 각 나라 언어별로 지금 4가지 언어를 지원하는 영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예, 이런 글로벌을 위한 저희 언어 지원을 일단 첫 번째로 프로젝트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서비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진출을 하려고 할 때 어떤 나라에서 쓸 수 있는지 마켓 조사와 그리고 인터뷰 등을 진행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내용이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혹시 우리 멘티님들이 혹시 우리 프로젝트를 통해 어떤 것을 배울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저희 이미지블에서도 이런 웅토링 스쿨을 통해 다른 이제 대학생이나 아니면 대학원 학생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 게 처음입니다. 그리고 이미지블도 아직 규모가 크지 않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멘티 분들에게 저희도 도움을 받고 있고 멘티 분들에게 저희도 최대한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팀원분들이 저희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배웠으면 하는 점은 일단 스타트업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그리고 스타트업에서 이제 업무를 하는 방식 이런 거를 좀 체험해 보셨으면 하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 업무라는 것이 실제로 이제 해보시면 막 엄청 거창한 게 아니라 좀 작은 일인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같이 조금씩 해보시면서 결과물들이 모이면 어떠한 큰 성과가 되는지를 같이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고 이 프로그램 같이 해주시는 멘티분들도 서로가 다 배우고 성장해 갈 수 있는 과정이 되었으면 합니다.
멘티에게 해주고 싶은 말 혹시 있으세요?
아, 예. 일단 저희 이미지블을 팀 선택해 주셔서 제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이제 아무래도 요새 코로나 같은 것 때문에 자주 만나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다들 저희가 부탁하는 것에 대해서 잘 연락해 주고 결과물을 만들어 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이미지블도 스타트업이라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배우는 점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멘티 분들도 저희 이미지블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스타트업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아니면 나중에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시고 싶거나 스타트업을 직접 만들고 싶으시다면은 그런 부분도 저희랑 계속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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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에서 온 사쿠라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유학을 온 지 이제 8년 됐고, 지금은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1학년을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캐나다에서 온 에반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 온 지 거의 2년 반 되었고, 지금 서울대학교 경영대학과에서 석사 과정을 진행하는 학생입니다.
저는 베트남 온 원유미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한국 온 지 3년 되고 지금 홍익대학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학과 전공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성균관대학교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중국 유학생 박송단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영어 영문학과 전공이고요. 한국에 온 지는 한 5년 정도 되었습니다.
저는 베트남에서 온 펑아라고 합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응용정보공학과 3학년이고 좀 아쉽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직은 한국에 못 들어가고 베트남에서 활동해야 합니다.
저는 이미지블 사이트를 일본어로
영어로.
베트남어로
중국어로 번역했습니다.
제가 주로 한 일은 시장 조사 그리고 데이터 분석이었습니다. 글로벌 시장 확대를 계획하고 있어서 저는 베트남 시장 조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정보공학 전공하면서 이미지부의 웹 활동을 방탄으로 분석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멘토님이요. 좋은 분이십니다.
저분이 너무 친절하시고
밖에서 활동하는 거 좋아하시고 활동적이시고
너무 친절하신 분이고, 처음 멘토님이 어색하시는데 직접 만나서 전혀 그런 것도 아니고 너무 성격이 밝고
재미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모두한테 최대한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해주셨고, 저희한테 그 어떤 피드백을 항상 제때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지난 몇 달 동안 저를 지도해 주신 멘토님에게 많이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아예 제로의 상태에서 번역하는 작업이었어서 조금 작업 양이 많고 그런 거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제일 힘든 점은 저희 집하고 이제 이미지볼의 사무실은 꽤 멀어요. 온라인 미팅은 제가 일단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팀 친구랑 뭐 만날 수 있는 기회 많이 없어서 좀 어색해요.
이제 친해집니다.
제가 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게 좀 아쉬웠고, 그때 101 <laughs> 프로젝트를 참가 못한 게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네.
다른 멤버들을 직접 볼 수 없다는 점이었죠.
저는 이제 7년 전이라서 좀 너무 <laughs> 되게 많이 까먹었는데, 한국에서는 아무거나 자기 거를 아낌없이 남한테 나눠주는 문화가 있어가지고, 일본에서는 그런 문화가 별로 없어서 그 학교에서 핸드크림이나 <laughs> 과자를 많이 나눠서 쓰거나 나눠 먹는 게 신기했어요. 처음에.
사실 이제 한국에 온 지가 거의 2년 반 되었으니까 많이 익숙해졌는데 뭐 서양에서는 어떤 새로운 사람 처음 만날 때 제일 첫 번째 말하는 게 이름이야. 저는 I'm Evan, nice to meet you, right? Shake hands, right? 근데 한국 와서 한국에서는 이름보다 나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처음 어떤 새로운 사람 만나고 저한테 이름 말고 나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왜 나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 이름도 모르는데.
아, 한국 사람 그 뭐 지하철이나 버스 많이 타잖아요. 근데 베트남에서 우리 항상 오토바이를 타서 저 한국에서 그렇게 지하철 많이 타는 줄 몰랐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한국에 제일 처음 와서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한국 분들 되게 친절하다? 지하철도 처음 <laughs> 타보고 그래가지고 길도 엄청 헷갈렸는데 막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자기절로 다가와서 길 알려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한국에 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단 언어. <laughs> 사실 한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한국어를 전혀 몰랐습니다. 저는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없을 때 모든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한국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눈을 본 나라이다. 한국을 많이 그리워요.